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네이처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2만원 위에 올라가면서 2.97% 20,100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틀 연속 하한가 급락, 자, 이 두 가지 하한가 급락세가 자, 지금 이틀 동안에 마이너스 50%를 기록을 했어요. 자, 다들 아시다시피 마이너스 50%를 이렇게 보는 종목은요. 자, 본전까지 올리려면 다시 100%를 올려야 된다는 점에서는 자, 일단 반등 구간은 나와야 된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장대 음봉이 나오고 개파락이 나와주면서 자, 이전 고점 구간이 원래는 39,000, 자, 350원에서 지금 20,100원이에요. 자, 20,100원. 자, 일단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은 저는 상당히 많다라고 보고 있지만 우선은 하락이 자, 완연하게 지금 멈추는 이런 흐름이 지속적으로 좀 나와야 되고요. 자, 네이처셀 자체가 회사 자체가 빠르게 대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큽니다. 자, 우선 반등하게 된 계기부터 제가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일본의 바이오스타, 자, 지금 자폐증 줄기세포 치료 허가를 받았어요. 자, 여기에서 국산, 자, 기술, 자가지방, 줄기세포, 자, 일본 후생성 승인이 됐고요. 면역조절, 신경보호, 자, 손상된 뇌신경, 조직재생 촉진을 하고 있다. 자, 여기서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였냐면, 자, 사실상 일본에 지금 승인을 받았는데, 자폐 환자가 전 세계적으로 좀 많이 있는데, 자, 일부 소통이 가능하고요. 자, 여기 관련해서는 일단은 이전보다는 증상이 완화되는 이런 흐름에서 자, 자폐증 환자의 보호자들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네이처셀의 이 자폐증 줄기세포 치료가 굉장히 좀 먹힐 수밖에 없지 않겠냐. 왜냐면 지금 이제 네이처셀이 개발해낸 이 신약 자체가 앞으로는 일본뿐만 아니라 자, 유럽이라든지 아니면은 미국까지도 자, 진출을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것뿐만 아니라 네이처셀은요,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그리고 조인트스템 관련해서는 자, 미국 상용화를 이제 추진을 하고 있어요. 급락된 배경은 국내 자, 식약처 관련해가지고 반려가 됐죠. 품목허가가 반려가 됐어요. 자, 이것 때문에 급락세가 나와서 마이너스 50%를 보였죠. 자, 지금 여기에서 이를 갈고 있는 게 네이처셀은 국내 자, 품목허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의 상용화로 추진을 하고요. 자, 지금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로 크냐면 가속 승인에 대한 자, FDA까지 진행을 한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해서 타입 B, 자, 타입 B에 대해서 올해 자, 회의를 거쳐가지고 빠르게 진행을 하겠다. 자, 여기에서 매수세는 붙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 대해서 네이처셀은 약간 예상을 한 듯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대한 준비, 자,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왜냐면 HLB나 이런 종목들은 1년 1년 기다려야 되는데, 자, 이번에 국내 식약처 이 품목 허가에 대한 반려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됐다, 그냥 국내는 됐다. 약간 미국으로부터 우리 진출하겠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효과를 FTA부터 자, 이슈에 대한 이 효과에 대한 자, BTD 이 작용이 됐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도 우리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앞으로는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조인트스템에 대해서는 자, 재생의학 첨단 치료제, 자, RMAT도 받아냈고요. 자, 지정에 이어서 BTD까지 받아냈던, 자, 이렇게 되면은 올해 안에 좀 약간 그 여기에 대한 결과값 있죠. 자, FDA로부터 이렇게 나왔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가속 승인이라는 이야기도 나올 수가 있었다는 거죠. 호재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증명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오늘 같은 경우는요, 일단 증권사별로 봤을 때 51만 주, 자, 순매수, 52만 주의 순매도로 매수 매도가 팽배하죠. 근데 어저께로 봤을 때는 사실상 매수가 거의 자, 80만 주 정도가 더 매수 우위였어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오늘 한투, NH, 그 다음에 삼성에서 주로 자, 이렇게 매도세가 나왔는데 이 물량, 자, 신한투자는요, 순매도 없이 순매수만 22만 주, 그 다음에 KB, 자, 미래에, 그 다음에 대신, 토스, 이게 카카오페이까지 매수세를 보이는 이 점에서는 어제에 이어서 세력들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게 강한 반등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지만 우선 하락이 멈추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자, 지금 국내 식약처 품목 허가에 대한 악재는 마이너스 50%로 지금 끝날 것 같다. 자, 여기에서 반등을 할 수 있는데 적어도 플러스 30% 이상은 우선은 기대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네이처셀이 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상승세, 자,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우선 매매 동향에서도 어제 같은 경우는 자, 지금 외국인들 정말 많이 매도했어요. 거의 100만 주 가까이 97만 주 매도세가 나왔고, 자, 기관도 매도세가 나오지만 자, 매수 잔량은 아직 남아 있고요. 외국인. 그 다음에 기관에서도 매도 잔량이 지금 쌓이고는 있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 12만 주 오늘 외국계가 좀 매수를 들어왔기 때문에 얘네들이 완전히 털어버렸었다면 자, 이게 하락으로 나올 수가 있겠지만 지금 얘네들도 지금 매수를 보이고 있잖아요. 매도세가 더 컸지만 매수를 보이고 있듯이 여기에서는 세력들이 더 자, 크게 엄청나게 매수를 해놨다. 자, 어제 외국인 물량을 좀 많이 가져갔어요. 그리고 어제 의도적으로 보면은 상승하기보다는 하락으로 자, 21% 원래는 마이너스 제가 10% 정도 이 정도까지 보고 제가 자, 영상을 찍으려다가 자, 지금 마이너스 21%로 마감이 되면서 아, 오히려 얘네들은 끝까지 밀어버리면서 물량을 확보했거나 자, 확보했구나. 여기에 대한 기대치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원래 공매도가 일단 악재가 부각이 되면서 공매도가 이렇게 나왔던 흐름에서는 자, 여기 보세요. 오늘 공매도 거의 안 나왔죠. 자, 안 나오는 이유가 당연히 낙폭과대주로서 이 종목 괜히 지금도 공매도 쳤다가 자, 그냥 정말 빰 맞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네이처셀이 더 올라갈 수 있는 자, 이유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또 중요했어요. 왜냐면 여기에서 지금 정확하게 21선 주요 지지라인인 21선을 네이처셀이 지지를 했거든요. 그래서 17,000원대를 지지를 받고 나서 반등을 하려는 모습에 자, 고점 대비해서는 일단 마이너스가 50%가 넘어갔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추세로서는 장기 추세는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고 추가적인 반등을 자, 노릴 수 있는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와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자, 항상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제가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구간도 드리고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정보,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이 타점도 제가 매수 타점이 어떻게 전개되고 그 다음에 문자로도 100% 무료로 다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 한 푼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기보다는 네이처셀은 지금 자, 상승하는 과정과 하락하는 과정 지금 모두 진행 중에 있다. 자, 이전처럼 이렇게 끝나면은 자, 지지를 받기도 하지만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앞서서 말씀드린 게 회사에서 자, 워낙에 대처 사항을 지금 잘하고 있다. 이전처럼 이렇게 붕괴될 가능성보다는 반등 가능성이 더 크고 오히려 기대감을 갖게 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네이처셀의 자, 이번에 대처 사항을 잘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 관련 이슈들, 정보들을 정확하게 제가 여러분께 자, 문자로도 소통방에서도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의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고, 그러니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아주 중요한 또 이야기들이 맥점, 타점 구간 어떤 식으로 잡는지 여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텍 종가 매수로 자, 48,000원 이상 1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정확히 5월 23일 날 오후 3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1000명 중에 자, 지금 678명, 지금 1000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100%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36,150원에 마감이 됐죠. 자, 5월 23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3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23%짜리입니다. 23%짜리 48,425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48,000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8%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30%, 단기적인 30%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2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2번으로 자 010-5124-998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010-5124-9984번으로 숫자 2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자 급등주 관련해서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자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설정하는 값에 따라서는 자 지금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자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자 양봉에 대한 거래량도 잡힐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격이 벌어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전에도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충족을 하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족, 자 거래량이 발생됐지만 양봉 흐름이 나오지 못했고요. 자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여기에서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된다면 자 이런 화살표 표시가 나오지 않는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매수 시그널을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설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 증권사, 자 전 증권사에 제가 여러분께 설정값을 이렇게 해드리면 자 여기에서 갑자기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 근데 이 시그널로 하여금 우리가 항상 기대할 수가 있는 게 그 다음날 자 급등입니다. 자 급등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 만약에 고가로 마감을 하더라도 단기 수익성이 자 크게 자 이렇게 발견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도 이격, 자 이격이 벌어지는 거에 따라서는 매수 거래량은 붙어줬지만 자 여기 보세요. 윗꼬리가 지금 나오는 신호잖아요. 자 여기에서는요 저항권을 돌파하는 이 신호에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거래량은 크게 잡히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자 이격이 크게 벌어지는 이 흐름이 나와주는 이 흐름과 그 다음에 저항권을 완벽하게 돌파, 자 돌파 마감을 해야지 여기에 관련해서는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 자 장대 양봉이 또 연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30%, 자 30% 이상은 물론이고요. 자 50%, 그 다음에 100%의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한 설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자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자 전 증권사를 이용하셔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단에 여러분들 번호 보이시죠? 010-5124-9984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간략하게 소통방 무료 입장도 가능하지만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정을 해주셔서 주식 매매가 끝나는 그 날까지 계속해서 자, 수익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